아니 그때 그 오피스텔 살았는데 기계식 주차장이어가지고.
맛집. 로컬 맛집.
이 정도면 고급스러운 건데?
엉덩이로 보드 누르고 보드 이렇게 멈춰서 멈춰버려야지. 브레이크 거는 거 계속 연습해야 돼요. 계속 이 상태로 되면 계속 가잖아. 그럼 계속 가는 거야. 스탠스 좋네요. 자세 좋네요. 오케이. 좋아요. 이거 잘 탔네.
근데 왜 넘어졌지?
이거 왜 빠졌어 근데? 어? 안 타고 아, 이거 또 앞에 짚었네. 또 요 모양이죠.
음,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했죠.
네.
이런 모양 안 된다고 했지.
음, 푸시 손.
또 저 봐. 푸시. 손 또 앞에 짚은 거예요. 여기.
네.
벌어지고. 봤으면 지금 이 정도 왔으면 일단 쳐야 돼요. 친다고 치고 오케이. 이거 진짜 잘하는 거예요. 잘했어. 잘했어. 알지? 이거 정확하게 발 가운데 딱 들어오는 거 연습해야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어깨 못 열고 정면으로.
어,
다시 좋아요. 다 괜찮아요.
takeoff는 안 찍혔네요.
그러니까 takeoff가 안 했어. Takeoff가 중요한데.
아, 그냥 소망 수다
이거 잘했어요. 좋아요, 지금. 이거 그래도 진짜 이제 보드 좀 눌리는 게 좀 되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조금 감 조금 잡아줘. 진짜 잘했어. 빠질 때 보드 보이고 백사이드 좋아. 네. 그것도 이제 또 이제 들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약간 무게중심이 뒤에 있네.
이게 내려오니까 무서우니까 상대적으로 여기 본능적으로 이걸 누르는 거예요.
네. 음,
같이 내리막길 같이 엑셀 밟으면서 같이 달려야 되는데 무서우니까 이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 보드가 흔들흔들 되겠죠.
음, 음, 음,
같이 내리막길을 달려주는 거예요. 과감하게. 오, 좋아요. 달려. 아, 재밌었겠네. 우와 하잖아. 나이스. 끝까지. 그걸 이렇게 끝까지 나와야 돼요. 지금 그게 잘.
음.
여기서 또 넘어지지 말고 끝까지 밸런스 잡고 다칠 것 같으면 앉아버려요.
아,
앉은 상태에서 타고 나오면 돼요.
못 들어오면 좀 무서워서 내렸어요, 저 때.
아, 끝까지 타고 나온 거네.
아,
다 타고 내려간다. 오, 이거 잘 좀 괜찮은데 더 내려야
이거 좀 뒤에.
더?
돼.
예.
그래도 괜찮아요. 어제보다 훨씬 나아요.
음, 음,
훨씬 나아요. 네. 시선 진짜 잘했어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오케이, 잘했어요, 이거.
오.
이거 이제 그대로 우리는 아직은 사이드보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보드가 내 보드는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타고 내려서 이렇게 가면 잘한 거예요.
음,
지금은 체중이 어떻게 뒷발 줘야 되겠죠. 네, 그래야지 nose diving.
눌러주는 느낌? 예.
이제 이렇게 일자가 됐을 땐 뭐예요?
앞에.
앞발 다시 눌러야죠.
음,
안 누르면 이렇게 계속 뒷발 유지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음.
이해되죠? 오, 괜찮아요. 이거 잘했어요.
비치퍼킹.
지금 여기서 깔랑깔랑 했죠? 앞발 주고 이제 여기서 계속.
자세도 잘 낮췄네.
좋아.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
음,
하시면 이제 line up 하시면 가운데 이렇게 앉아요. 그래서 일단 밸런스가 보드라는 애는 길고 좁죠. 그래서 좌우가 중에 이 좌우가 흔들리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돌리면 보드가 돌아가죠.
음.
이게 걸리려나?
어, 된다, 된다.
이것도 연습하세요.
오, 네.
자, 일단 거세요. 됐죠? 그래요. 훨씬 빨리 돌아가죠.
음,
자, 왜냐면 콤파스의 원리는 가운데를 잡고 돌리는 것보다 끝을 잡고. 그래서 이제 양양 가면 이거 많죠. 롱보드 타시는 분들 이렇게 앉아 계시면 이렇게 있어요. 아까도 있지만 좌우로 흔들리는 일단은 기본 자세가 이거예요. 발 모으고 그 다음에 팔을 여기서 원래 기본 이거예요. 밀면 최대한 롱보드는 레일 긁어서 끝까지 들어가고 상체 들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
음,
이게 기본이에요.
음,
이렇게 이게 이렇게 팔을 옆으로 해서 연습을 먼저 하는 거예요. 나중에 서퍼를 롱보드 타시는 분들 보면 이런 자세가 나와요. 이게 약간 기역자 패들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옆으로 밀고 옆으로 계속 허리 세우고 이러면서 허리 근육도 키워야 돼요.
음.
그래서 계속 이거 연습하실 때 이렇게 1분 동안 계속 하는 거예요. 내가 지구력 연습. 그러면 내 몸과 사이로 파도가 지나가요. 그러면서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오,
그러면서 살아있죠. 와, 살았다.
사람들 싸대기 맞.
네. 그게 마지막 push throw의 이게 push throw. 파도다. 잡아.
여기까지만 딱 하면 된 거야. 그 다음부터는 패들하면 되잖아. 오케이?
네.
오케이.
무섭다.
왜 무서워?
뭔가
발끝 하나 딱 대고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지탱할 발 하나, 지탱할 발 하나 딱 대고 양손 옆에 레일 딱 잡고 그대로 디디는 거야. 그리고 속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지금 이 상황 올라가. 된 거야. 된 거예요. 자, 너무 앞에 엎드렸지. 위치 빨리 잡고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물 많이 먹었죠?
Orang je paling cang mau ngabong ajan ke Singapura.
며칠 동안 큰 거 같아, 얘가.
Puas juga.
하루하루 다를걸요?
Sing mah kemudian mungkin sibuk mengai sih nggak semang sampai ke jam siapa petang.